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Dreams come true, 내 꿈이 실현되는 날이죠. 우리 헤니랑 같이 달달하고 부르부르한 하루를 보내기 위해서 왔습니다. 헤니는 잘 모르겠지만 저의 마음속에는 헤니를 독차지하겠습니다.
특별한 미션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왜? 뭐 성공한 뭐 있나요? 오, 잠깐만요. 이거 1, 2, 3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미션 3 같은 경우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1, 2가 쉽지 않은데 이거. 나래의 날 미션은 쉽진 않겠지만 쉽게 한번 해볼게요. 헤니를 부르부르하게. <laughs> 헤니, come on!
자, 액션!
와! 맞죠? 찍었어요? 왜 이러세요 진짜. 보셨잖아요. 아니 됐어요. 분명히 이렇게 뒤에서 잘 보시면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받았어요. 분명히 상체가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성공!
아, 내가 분명히 손을 내밀었는데 그게 바로 춤으로 됐어. 아, 이게 원래 손키스였는데 그게. 감독님도 화장실 가지 마시고 계속 계속 돌리세요. 계속 CCTV처럼.
자, 액션!
아, 이거 뭐 미션을 너무 쉽게 하니까 좀 더 어려운 걸 할 걸 그랬나 봐요. 두 번째 미션까지 성공하는 거 보셨죠? 아, 이왕 미션 한 20개 할까요?
자, 액션!
커피 어때?
좋죠.
너무 너무 좋았어요. 많이 친하니까 she's like a very good friend. We had a lot of fun and it was very very easy. 아주 재밌었어요. 저 LA에서 선물 가져왔어요.
뭐야?
네.
우와! <laughs> 개 탔다. LA에서도 꽃 받고 여기서도 꽃 받네.
네.
역시 flower guy.
너무 재밌어.
<laughs>
고마워요. 재밌었어요 오늘.
LA에서 연락할게요.
그래요, 그래요.
예.
진짜.
예. 아, 고마워. 역시. 우후. 우. 아, 정말 뭐 오늘이 생일이다 뭐 그런 생각이 들고 정말 오늘 뭐 죽어도 여한이 없네요, 진짜. 근데 제가 이거 기억으로는 이게 뭐 쓰담쓰담도 성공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꿈이요? 네, 졸았나? 아유, 이래서 이제 춘곤증이 무서워요, 정말. 꼭 찾아보세요. 있어요. 있을 거예요, 내가 정말. 응. <laughs> 병이에요. 네. 한 번 이렇게, 한 번이 어렵지 두 번, 세 번은 쉽더라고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뭐. 네. 사심이라기보다는 뭐 저는 정말 프로페셔널하게 조지아의 크래프트만의 매력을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한 겁니다. 정말 저는 일하는 느낌으로 했어요. 사심은 없습니다. 아무래도 키스씬이죠. 헤니의 그 능숙한 리더에 나는 정말 정말 몸이 가는 대로만, 정말 느낌 가는 대로만 했습니다. 역시 뭐 대단한 사람이에요. 아, 우리 헤니의 매력은 뭐 끝이 없죠. 조지아 크래프트가 그렇잖아요. 첫 맛은 풍부하고 끝맛은 이 뭔가 모를 끌리는 맛. 그 두 가지 매력이 다 있습니다, 헤니. 오늘 커피를 마셔 잠을 못 잘지, 헤니 때문에 잠을 못 잘지 난 모르겠어. 난 잠 못 잘 것 같아. 응? 하, 헤니 추천이었죠? 그랬을 거야. 뭐 어쩌겠어요. 제가 뭐 헤니의 픽인걸. <laughs> 카메라 끈 거 아니죠, 이거? 네. 돌았다고요?
저만 오늘 이렇게 달콤하게 즐겨서 조금은 죄송하고요. 헤니와 이렇게 달달하게 보냈지만 여러분은 조지아 크래프트랑 달달하게 보내세요. 느껴지시죠? <laughs>